이제는, 이제는 제 이름도 걸려요. 고만수의 눈이 흔들립니다. 그 흔들림이 들키기 싫어서 그는 소스를 젓습니다. 그때 서우가 들어옵니다. 교복 바지에 체육복 점퍼. 지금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은 내가 정해. 지은은 종이를 접지 못합니다. 일장에서 접지 못한 송금 영수증처럼요. 고만수는 종이를 빼앗지 않습니다. 별거 아니래. 추위 때문인 척합니다. 집으로 돌아와도 지은은 잠이 안 옵니다. 고만수의 입에서 낯선 이름이 새어나옵니다. 저 사진 속 남자는 누구이며 왜 아빠는 그 이름을 불렀을까요? 지은은 그 단어를 보고 숨이 멎습니다. 지은의 귀가 뜨거워집니다. 인철이네 딸. 그 화제에 서인철은 누구이며 왜 한정아는 지은을 인철이네 딸이라 불렀을까요? 끝까지 들으면 미워한 이유가 바뀝니다. 입양 사실 확인. 그럼 아빠는 뭐예요? 돈으로, 체면으로, 음식으로 막았습니다. 지은은 그 글씨를 압니다. 지은은 울음을 삼킵니다. 나 무섭다. 그 말 하나가 짜장 소스보다 진합니다. 대신 움직입니다. 그날 오후 지은은 요양원에 다시 갑니다. 한정아가 천천히 젓가락을 듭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합니다. full 영상을 보시려면 화면 왼쪽 화살표를 눌러서 감상해 주세요.